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돈으로 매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다음에 무덤에다가 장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머니 마리아와 몇몇 여인들이 그 아침에 가서 무덤을 살펴보는 과정인데 무덤 문이 열렸고 예수님이 시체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놀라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이라고 군인들한테 가서 묻는 거예요. 왜 군인들한테 물었을까요? 그 예수님이 장사된 다음에 돌로 막고 무덤을 돌로 막고 군인들을 지키게 했어요. 여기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떤 역사가요? 군인들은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은요, 예수님이 부활할 것을 알았어요. 믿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은요, 믿지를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요, 불안해하면서 자기의 생업으로 돌아가고 있었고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들은요, 예수님이 부활할까봐 지금 그곳을 밀봉하고 지키고 군인들을 갖다가 지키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는 것 우리 경상도 말로 단대히 보라고 그랬는데 이들이 일어나니까 뭐 일어나지도 않고 밤새도록 지켰겠죠. 지켰는데 없어진 거예요. 무덤이 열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 어머니가 찾아가서 물을 때까지 이 군인들은 몰랐는 거예요. 이것은 뭐예요? 진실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으로 증거의 참뜻 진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진실이라는 것은, 팩트라는 것은 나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을 진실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리스도의 있던 일들은 진실입니다. 우리가 믿을 수 없다고, 아니 그럴 수가 있냐고. 예수님은 창에 찔렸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와 물을 쏟으시고 숨이 끊어진 것을 알고 무덤에다 넣어놨는데, 야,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맞습니다. 우리 지식으로 볼 때. 그러나 하나님의 뜻으로 보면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살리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요한복음 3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모든 것을 진실을 이야기하는데도, 그리스도께서 진실을 이야기하는데도 받지를 않은 거예요. 그 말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진실을 이야기하면은요, 진실을 이야기하면은 믿지를 않아요. 거짓으로 포장하고 재미있게 하는 거는 그거는 웃으면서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지 않아요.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진실을 안 믿는 역사. 성령께서도 요한복음 15장 26절을 통해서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지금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있는데 우리는 믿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진실인데도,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복음인데도 우리는 그것을 믿지 않아요. 아이고, 요즘 뭐 그런 이야기가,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요즘에 누가 그런 걸 믿어? 안 믿어요. 성경은 믿습니까? 요한복음 5장 39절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나를 증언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증언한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이 성경을 연구는 많이 하는데 믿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많은 그 유명한 분들이, 공부를 아주 많이 한 분들이, 성경을 아주 많이 연구한 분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성경을 많이 연구를 했으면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안 믿어요. 왜 안 믿어요? 성경을 난도질하기 시작합니다. 성경 66권을 딱 놓고 이 사람들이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연구를 합니다. 이것은 보니까 신화적인 신화야, 신화. 그냥 우리가 옛날 이야기, 할아버지가 손자를 안고 귀여워서 이야기해주는 신화 같은 이야기예요. 옛날 옛날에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성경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또 보니까 이거는 역사의 역사, 이스라엘의 역사야. 이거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야. 우리 그냥 대한민국의 역사처럼 옛날에 6.25 사변이 있었고 36년 일제의 압박이 있었고 뭐 이러면서 이 역사다, 이 역사서다. 성경은 그 역사서로 나눠놓습니다.
그리고 다른 건, 아, 이거는 옛날에 사도들이 그냥 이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말씀 장사하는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그냥 떠들어내는 그런 만들어낸 이야기야. 그 이야기로. 계시록 같은 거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요한이라는 사람을 밧모섬에다 혼자 갖다가 놓으니까 아무도 없는데 혼자 있으니까 막 정신 이상이 와가지고 이상한 소리를 지껄인 게 요한계시록이라고 이렇게 분석하고 쪼개고 갈라지고 찢어내서 막 성경을 난도질해놓고 자기는 믿지 않는 거예요. 지금 왜 그렇게 됐을까요? 악한 계획들이 그렇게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악한 성령들이, 악한 영들이 우리 인간을 그렇게 자꾸 나누어지고 분열되고 쪼개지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로 뭉쳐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진 하나님의 뜻은요, 깨어진 가정이 화합되고 다투고 분노했던 형제들이 하나가 되고 이웃과 이웃이 하나로 찬양하고 나라와 나라와 나라가 서로 화해하고 서로 교육하는 그런 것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진심이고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런데 인간은, 악한 영들은 어떻게 해요? 자꾸 갈르기 시작합니다. 쪼개기 시작합니다. 나누기 시작하는 거예요. 분열을 만들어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자꾸만 네 편, 내 편, 여야, 진보, 보수, 뭐 이렇게 갈려가지고 전체 다 쪼개고 갈르고 그 안에서도 또 쪼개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편이 아니면은 너는 적이야. 막 이러면서 갈라내는 것이 악한 영들의 세력이라는 거예요. 악한 계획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어느 곳을 더 바라보고 어느 곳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진실과 팩트를 무시하고 악한 달콤한 유혹에 휩쓸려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기에 오늘의 말씀에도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진실이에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숨이 끊긴 것 진실이에요. 성경에 보니까 어느 누가 죽은 예수의 시체를 향하여서 인공호흡을 했거나 산소호흡기를 끼웠다는 얘기도 없어요. 그냥 십자가에 못 박혔다가 창으로 찔러서 피를 다 흘린 다음에 돌무덤에 갖다 막아놓고 병사들이 지켰다는 거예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아침에 보니까 예수님의 시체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승천 부활하신 거예요.
여기까지 진실이에요. 그런데 악한 계획들은 어떻게 하나요? 시편 36편 4절을 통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인간은요, 누워서도 침상에서도 악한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은 이것을 모두 다 내 것으로, 어떻게 하면 이것을 내가 요번에 병원에 가가지고 너무 웃기는 걸, 내 웃기는 게 아니고 그 사람 심정에서는 그렇겠죠. 병원에서 이제 그 옛날에 광산에 오래 다니신 분들이 나이가 들면은요, 진폐라는 병이 찾아옵니다. 그건 뭐냐면 돌가루와 탄가루가 몸에 들어가서 폐에 들어가서 있으면서 굳어져 가지고 폐의 기능을 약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폐 기능이 약해지는 거죠. 그러면은 그 고생한 공로로 인하여서 급수를 먹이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은 몇 급, 당신은 몇 급, 이렇게 급수를 매겨가지고 그냥 급수를 매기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대한 상당한 보응의 돈을 지급합니다. 근데 한 분을 이렇게 보니까 그분은 연세가 80 정도 돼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자기가 지금 몇 급이냐 하니까 5급이래요. 그 5급 상급이 있어요. 근데 5급이면은 돈을 월 200만 원 넘게 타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상급을 받으려고 또 병원에 오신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아유, 80 정도 되신 분이 월 200을 낸 게 보상을 받으면은, 아, 이것만 해도 만족해! 내가 이거 뭐 죽으면은. 그런데 그분들이요, 돌아가시고 나면은 또 보상을 또 줘요. 그 유가족에 대한 거. 그게 상당한 금액이 나옵니다. 몇 억대로 나와요. 근데 이분이 상급을 받겠다고 오신 거예요. 근데 그분 입장에서는 이해가 돼요. 왜? 내가 병들었으니까, 내가 이만큼 하니까 난 급수 올려받겠다, 돈을 더 받겠다 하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우리 입장에서 이렇게 쳐다보니까, 아니, 저 연세에 그 돈만 해도 다 못 쓰고 죽을 텐데 왜 또 왔을까? 이런 그냥 내가 혼자 생각을 해본 거예요. 사람은요, 욕심이라는 거는 끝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나이 한 80대 가지고, 아니, 끝에 끼고 200만 원만 주면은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고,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고서 내가 200만 원 어디다 쓰나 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이분은 그거로 만족하지 않는 거예요. 인간은 만족이라는 건 없어요. 인간은 이만하면 흡족해. 그런 게 있을까요? 없어요. 그러면 내가 만족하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나를 채우려고, 나의 모든 것을 채우려고 뭘 해요? 계획하는데 그 계획이 다 악한 계획이더라 이 말이에요. 우리는 지금, 나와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악한 계획을 꿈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헛된 꿈을 꾸지 마시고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기자는 6장 14절을 통해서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어야 항상 악을 꾀하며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을 생각하는 사람은 다툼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화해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분쟁과 다툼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악한 계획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현실을 보면은요, 모든 사람이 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일한다고 그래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진짜예요? 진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느냐고요? 나를 위해서 일하지는 않고 계십니까? 신앙생활하는 것도 나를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나와 여러분들도 누구 교회가 뭐 경영이 안 될까봐, 목사가 못 먹고 살까봐 내가 헌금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합니까? 안 해도 사람은 살게 돼 있어요. 우리가 부자는 행복할 것 같아요? 결코 행복하지 않아요. 없는 사람은 불행할 것 같습니까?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불행하고 가난한 그 가운데서도요, 저는 어렸을 때를 기억합니다. 내가 어렸을 때요, 이렇게 보면은 한 가족이 모여 앉아서 밥을 먹는데 정말 어쩌다가 정말 아주 귀하게 1년에요. 요즘은 먹기 싫어 안 먹지만은요, 돼지고기도 1년에 손가락으로 꼽아요. 몇 번, 뭐 추석, 설 때. 시골에서 어디 장에 가야 사오는데 일부러 고기 사러 가지 않기 때문에 동네에서 잔치가 있거나 무슨 명절이 되면은 동네에서 돼지 한 마리 잡으면 그거 막 한 근씩 이렇게 이렇게 사다가 먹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고기를 요즘 애들은 그렇게 뭐 먹으려고 하지 않아요. 돼지고기 조금 사다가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앉아가지고 그냥 먹으면서 너무 좋아하는 그 모습. 야, 우리 고기 먹었다고. 그런데 그때는요, 돼지고기 한 근 사오면 온 식구가 그냥 그때 뭐 어떻게 했냐면 뭐 끓여 먹은 것 같아요. 하여튼 끓여가지고 국처럼. 그런데 너무 행복했어요. 그 밥상에 앉아가지고 아버지와 형제 자식들이 앉아가지고 옹기종기 앉아서 먹을 때 그런데 요즘은요, 아주 비싼 스테이크를 먹으면서도요, 대화가 없어진 거예요. 진정한 사랑이 없는 거예요. 뭘로 해요? 서로 고개 숙이고 밑만 쳐다보고 있어요. 왜? 휴대폰으로 뭐 게임하고 문자 보내고 카톡한다고. 아무리 맛있는 진수성찬을 차려놔도 행복이라는 단어가 없어진 거예요. 우리는요, 꼭 크다고 부자라고 행복한 것이 아니고 내가 없다고 작다고 불행한 것이 아니에요. 그곳에서 어떤 것을 목표를 두고 가느냐. 나와 여러분 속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나와 여러분 속에는 모든 부와 명예와 인기가 있습니까? 아니에요. 나와 여러분 가슴 속에는 하나님의 십자가가 내 가슴에 들어와 있을 때 우리는 행복을 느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진짜 행복이에요. 그것이 진실이에요. 가식적으로 내가 뭐 좋은 차 끌고 다니면서 폼 잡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차고 넘치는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 진짜 행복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악한 사람들은요, 어떻게 한다고요? 오늘 보니까 팩트를 덮으려고, 진실을 덮으려고 돈을 나누어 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병사들이 일어나 보니까 큰일 났어요. 예수님의 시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병사들이 놀라가지고 상부에다 보고합니다. 가지고, 아, 장군님 큰일 났습니다. 왜? 예수님 시체가 없어졌습니다. 야, 너희들이 못 지킨 거 아니야? 아니에요. 우리가 밤새도록 몇 사람이 교대로 찾지 않고 문 앞에 각 지키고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문이 열렸는데 예수님 시체가 없어졌어요. 이건 죽은 목숨이에요, 지금. 너에게 지금 병사들을 갖다가 지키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돈을 주고요. 그들을 뭐 몇십 명을 시킨 게 아니에요. 수많은 군대를 갖다가 지키게 했는데 예수님 시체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상사도 큰일 난 거예요, 이거. 왜? 예수님의 부활했다는 것을 증명됐거든요. 예수님의 부활이 진짜로 들으신 거예요. 이 사람들은 아는 거예요. 악한 자들도 예수님이, 악한 자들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의 악한 사람들은요, 머리가 항상 악한 데로 돌아갑니다. 진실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야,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나가서 이렇게 말해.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은 지금 지키다가 병사가 찾아온 병사를 자기 목숨은 죽은 거예요. 왜? 내 소임을 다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사라졌을 게, 아니, 살아있는 사람도 아니었고 죽은 시체를 지키라고 했는데 그 시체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죽은 거예요. 벌벌 떨고 있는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가서 이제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해. 그러면서 어떻게 했다고요? 돈을 많이 줬다는 거예요. 더 많이 줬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군인들에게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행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받고 그 말을 듣고 나가서 돈 받았으니까. 그러니까요, 남에게 돈 받는 거 좋아하지 마세요. 남이 날 뭘 준다고 좋아하지 마세요. 왜? 내가 받으면은요, 그 사람 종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저도 교회 이래도 내가 볼품없어 보이죠? 그래도 유혹도 있었어요. 유혹도 있었다고요. 그런데 내가 그 길 따르지 않았어요. 왜? 내가 예를 들어서 우리 권사님이 우리 교회에 우리 교회 운영, 예를 들어 1년 예산 한꺼번에 막 한 달에 한 몇 천만 원씩 헌금을 하면서 딱 뒤에 폼 잡고 있으면은 내가 설교하다가 이렇게 눈치를 보니까 권사님 눈치가 이상해. 그러면 내가 설교 바꿔야 돼요. 왜? 저 권사님 갈까봐. 다른 데로 갈까봐. 그러면은 나는 그때부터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인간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너무 행복해요, 지금. 뭐가 행복해요? 내 마음대로 설교할 수 있으니까. 내 마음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성경을 그대로 말할 수 있으니까. 내가 조금 뭐 누가 기분 나쁘게 얘기를 한다고 뭐 기분 나쁘게 그 사람 들으라고 하는 건 아닌데 성경을 그대로 얘기하다 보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 기분이 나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구애받으면 안 됩니다. 왜? 돈 받은 사람들은요, 그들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돈 공짜, 옛날에 어떤 사람이 그랬죠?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돈을 받으면 받은 만큼 내가 갚아줘야 돼요. 어떻게 해요? 10배로 갚아야 돼요. 내가 10,000원 받았죠? 그러면은 10만 원으로 갚아야 돼요. 그게 언제인지는 몰라도 갚아야 됩니다. 누가요? 내가 받은 사람이 갚아야 돼요. 공짜 좋아하지 마십시오. 악한 세력들은 돈으로 매수하려고 하는 거예요. 옛날에만 아니에요. 지금도 똑같아요. 돈으로 모든 것을 매수하려고 하는 거예요. 정신 차려야 돼요. 정신 차려야 돼요.
돈 주니까 좋다고 말이요. 그거요, 공짜 없어요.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이 군인들이 나가서 말하는 거예요. 돈을 받았으니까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밤새도록 지키다가 새벽에 깜빡 잠이 들었는데 예수 믿는 제자들이 와서 예수 시체 훔쳐갔다고 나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가서 많은 사람들한테. 그 말이 어떻게 해요? 지금도 그 말이 통하고 있다는 거예요. 돈이란 위력이 그래요. 돈이란 위력이 얼마나 강한지 압니까? 돈이란 위력이요. 우리가 아이고 그거 아니요. 여러분 안 받았으니 그렇죠. 나와 여러분들이 안 받았으니까 돈 받고 그 사람 말 안 들으면은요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여러분들이 왜 직장에 가가지고 왜 나이보다 내보다 훨씬 어린 동생 조카 같은 그런 놈한테 가가지고 머리 숙이고 아이고 부장님 과장님 하고 서 있냐 있는 거예요. 그게 돈의 위력이에요. 내가 거기서 돈을 받고 월급을 받으니까 거기 가서 머리 숙이고 있는 거예요. 그게 돈의 위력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곳에서 해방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돈발에 돈에 물질에 쫓아가지 마십시오. 악한 세력들은 모든 것을 돈으로 매수하려고 하는 거예요. 악한 세력들은 돈이면 다 되는 줄 알아요. 돈으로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을, 팩트는 팩트로 말하는 것이, 진실을 말할 줄 아는 것이 신앙인이에요. 그런데 돈 받은 군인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나가서 시키는 대로 했어요. 예수의 시체를 우리가 밤새도록 지키는데 우리가 깜빡 잠드는 사이에 저들이 훔쳐갔다고. 그 말이 지금도 회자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그렇게 거짓에 악의 세력에 굴복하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악한 영들에게 굴복되지 않는 것은 뭐예요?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 있지 않으면은, 나의 마음속에 성령의 은혜로 채워져 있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돈으로 매수하려고 하는 무리들, 그들은 악한 무리예요. 돈으로 사람의 심령을 살려고 하는 그 무리들은 악한 세력이에요. 우리가 악한 세력을 바로 볼 줄 알아야 돼요. 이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 시키면서 돈을 많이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돈 받고 거짓 세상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진실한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살아가시겠습니까? 선택은 지금 나와 여러분들의 몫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돈으로 매수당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으로 매수당해서 하나님의 복음으로 채워져서 성령의 은혜로 충만한 삶을 내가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